네, 안녕하세요. 식판 시즌 쓰리 제이의 방송입니다. 저는 엠씨 아무로이고요. 오늘도 이제 에다님과 니코님 같이 나와 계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학생들의 이제 두 번째 고민 시간 이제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저는 대학원 진학 후에 알앤디 분야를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요즘 식품 회사에서 많이 선호하는 연구 분야나 아니면 유망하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쪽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알앤디 아무래도 학생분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고 고민하는 직무긴 한데 혹시 연구 분야 중에 유망한 거?
근데 질문 자체가 너무 카테고리가 너무 넓어서 뭐 하고 싶으세요?
음,
그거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어, 네, 저도 막 엄청 자세하게 생각해 놓은 건 아닌데, 막 건기식이나 아니면 저는 아예 그냥 약간 제과 이런 <laughs> 쪽인데, 제과는 많이 막 엄청 많은 지식을 요하는 것 같진 않아서.
음, 건기식 쪽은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법 자체가 고시랑 개별고시가 있어요. 그래서 고시는 국가 테두리 안에서 하고 싶으면 하고, 개별고시 같은 경우에는 업체가 모든 걸 다 연구해서 안전성 평가가 됐을 때 너네만 할 수 있어 해서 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연구하는 건 많긴 한데 대부분 해외 소재에서 이미 이렇게 레퍼런스가 나왔거나 안전성이 나왔거나 실험 결과 데이터 나온 걸 가지고 국내에서는 아직 허용이 안 됐기 때문에 다시 역으로 다시 연구하는 경우가 조금 많기는 해요. 그래서 요새 같은 경우에는 건기식 같은 경우에는 뭐 되게 여러 가지 하고 있긴 한데 시장 자체가 지금 많이 죽었어요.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우리나라 소비 시장이 너무 많이 줄어서 건기식이 지금 원래 원래 가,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연구 이런 분야에서도 되게 많이 조금 부족하기는 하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뭐 대학원 다니고 있긴 하는데 대학원에서 대부분 다 알앤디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 뭐 대표적인 연구 분야 이런 것들 들어보면 요새는 수면? 수면 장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수면 이런 쪽에 많이 관심이 많다 그러고, 그리고 좀 특이 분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건강 쪽 이런 거 되게 많이 중요시한 사람들 많다 그래가지고 혈당 관리라든지 아니면 이런 배변 이런 것들, 그리고 저희가 사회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결국은 고령 인구에 대한 영양을 어떻게 보충할 것인가 이런 분야 연구는 계속 될 것 같아요. 식품 쪽에서는 그리팅 연구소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회사 자체를 얘기를 할게요. 현대 같은 경우에는 한 연구소를 차려서 계속 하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고령 친화 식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령 인구에 대해서 영양소라든지 아니면 그 고령 인구가 먹을 수 있는 이런 식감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건데, 그래서 일 단계 같은 경우에 치아로 씹을 수 있는지, 이 단계 같은 경우에 잇몸으로 씹을 수 있는지, 삼 단계 같은 경우에는 혀로 굴려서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 연구를 했을 때 각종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요. 고압으로 때려서 유동식 비슷하게 만들든지 아니면 애초에 거기에 영양 성분들이 좀 더 노령 인구에 어떤 게 필요한지에 따라서 그런 식재료를 개발해서 거기에 이제 원료 이런 것들 점착을 해가지고 영양 성분을 좀 더 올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연구가 좀 더 유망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기는 해요.
저는 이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일단 시장을 봤는지가 궁금해요. 사실 시장 성장성이 어떻게 보면 그 회사에서 앞으로 투자할 그 가치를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각 회사마다는 뭐 예를 들어서 기획실이 있고 뭐 전략사업이라는 팀들이 있고, 근데 이런 데서 하는 일들이 보통 우리 회사가 앞으로 어디로 나아갈 거냐, 그럼 어디에 힘을 실어줄 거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먼저 검토가 되고 그 다음에 어디가 유명한지인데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에이아이는 아니지만 에이아이가 요즘 많이 되는데 걔한테도 질문을 할 때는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되거든요. 얘한테 그냥 야, 요즘 유명한 게 뭐야? 라가 아니라 내가 식품 분야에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산업이 뭔지 이런 거라고 난 생각하는데 너가 생각할 땐 어때? 라고 해줘야 조금 더 정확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그러면 앞으로 유명한 산업이 뭔지 최근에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 내가 생각한 건 뭐뭐뭐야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건기식이라고 생각하셨으면 건기식 최근 시장 규모라든지 얼마나 성장했는지, 뭐 최근에 그게 시장 규모가 줄거나 성장세가 내려가진 않았는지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다 이, 저희가 이제 이걸 인구 연령학적으로 보면 이제 좀 전에 뭐 그리팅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그냥 어, 그 거, 고령이 뜨니까 뭐 이렇게 될 것 같다가 아니라 어, 최근에 저희 어떻게 보면 햇반이라든지 이런 거 떴던 이유는 일 인 가구가 많아지고 이제 양쪽 다 맞벌이를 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졌잖아요. 근데 최근 그리팅 같은 경우에 커진 이유는 사실 그거예요. 저는 한 오 년 전부터 제가 가고 싶었던 분야는 건기식이랑 고령 친화식이 이렇게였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앞으로 계속 뜰 산업이었으니까. 이런 성장 산업세랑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년 내년 들어가면 어, 완전 초고령화 사회로 저희가 진입을 한대요. 그럼 이제 완전 역삼각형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경제 인구는 줄어들고 계속 노년층만 늘어나는데 그럼 이 사람들한테 어떤 걸 저희가 해줄 수 있는지, 그러면 앞으로는 이쪽에 산업이 제일 발전할 거고 이쪽 제품이 많아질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모든 회사들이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본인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이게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정답은 없지만 대략적으로 비즈니스 구조를 보면 어떤 쪽으로 새 회사들이 투자를 하게 될까라는 그런 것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자료 보는 데는 그 유통공사 있어요.
네.
에이티 유통공사. 거기에 통계 포털이라고 있는데 거기 보면 뉴스레터라든지 아니면 시장 현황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통계 자료를 국가에서 지원 사업을 받아서 본인들이 싹 정리해놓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런 거 한 번씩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거기 이제 현재 비건이 많이 뜨잖아요. 그럼 비건이 왜 뜨는지, 비건을 대체할 수 있는 건 무엇인지, 비건의 정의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도 다 볼 수 있어요. 답변은 어떻게 되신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이에 이어서 다음 학생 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현재 삼 학년이고 진로를 확정하기 전에 여러 가지 교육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GMP 교육이랑 HACCP 교육이 실제 현장 품질 관리나 생산 관리 업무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지와 품질 관리 업무 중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일단 HACCP이랑 지엠피를 나눠서 얘기했는데 어디를 가고 싶으세요?
저는 품질 관리 쪽을 좀 더 가고 싶습니다.
아마 그 에다님 질문은 이제 직무가 아니라 어떤 산업, 방금 얘기하신 혹시 지엠피와 HACCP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
아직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질문한 거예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왜냐면 둘 다 받으면 도움이 될까 안 될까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느 파트를 가고 싶은데 얘를 받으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를 좀 알아야 돼요. 사실 제가 질문한 이유는 지금 지엠피랑 HACCP이랑 사실상 갈려 있어요. 근데 이게 어느 파트에 쓰이는지 뭐가 중요한지를 알려면 왜 갈려 있는지부터를 알아야 돼요. 관리 인증 시스템이에요. 어떻게 보면 얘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인데 HACCP은 일반 식품 쪽이나 축산물 이쪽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GMP 같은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 쪽에 사용되고 있지만 건강기능식품 기본 원료는 또 HACCP으로 운영이 돼요. 그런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떻게 이 시스템이 어느 산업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부터 먼저 알고 질문을 해야 어떻게 보면 좀 더 맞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게 품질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는 당연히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현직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기는 한데 막연하게 가서 교육을 받았을 때는 그냥 되게 막연한 교육이에요. 왜냐하면 이 교육이 어차피 국가에서 정해놓은 테두리 안에서 교육이 진행이 돼요. HACCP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운영하는 거고 GMP 동일하게 의무적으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교육 폼이 딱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교육을 하라는 게. 그러면 그 폼만 봤었을 때는 그냥 HACCP의 정의라든지 개념이라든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실생활에서 어떻게 이게 공장 운영했었을 때 공무원들이 봤을 때 최고 지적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교재를 받아봤을 때 되게 폭넓은 교육을 하다 보니까 되게 넓은 상태에서 교육이 들어가서 그냥 막연하게 읽으면 되게 막연하게 돼요. 근데 그게 이제 내가 가고 싶은 쪽이 어딘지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있었을 때는 그 교육이 좀 받아들인 게 달라져요. 그리고 그 교육을 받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유튜브 이런 데 들어가 보셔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회사 품목 이런 거 찾아보면 무슨 공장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막 씨씨피 이런 것도 얘기한단 말이에요. 저희 회사는 HACCP을 관리해서 씨씨피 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 것도 얘기하고 공정 설명 나오는데 그 공정을 잘 모르면 또 유튜브에 쳐보면 그 공정에 대한 설명도 되게 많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사전 교육을 조금 내가 먼저 좀 찾아보고 나서 HACCP 교육을 들어갔을 때는 받아들이는 이 감수성이 완전 달라져요. 왜냐면 어 내가 봤던 건데 여기서 이렇게 설명하네. 어 내가 봤던 건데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설명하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교육을 받기 전에 그런 사전 교육도 조금 중요하다 생각해요. 니코님은 어떠세요?
어, 저도 이제 지엠피나 그런 뭐 교육하는 거 보면은 이제 교육이 학생들이 공장이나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가봤잖아요. 안 가본 상태에서 이거 교육을, 이런 교육을 받았을 때 이런 거 과연 이해를 할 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지엠피도 그렇고 해썹도 그렇고 저는 공장 견학이라든지 볼 수 있어요. 아니면은 유튜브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때 봐서 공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략적으로 그런 형태를 좀 보고 나서 거기에 이제 해썹하고 지엠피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렇게 반대로 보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식품 쪽도 거의 이제 GMP 수준으로 도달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엠피는 공부하면은 분명히 도움은 되는데 좀 깊이 들어가면은 좀 쉽지 않은 부분도 있고 시설의 건축 뭐 그런 쪽도 많이 연결돼 있어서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공부하면은 좋은데 이게 과연 학생 수준에서 공부할 수 있을까 하는 또 그런 질문도 있긴 합니다.
저도 아마 학생 때 이제 취업을 앞두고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으로 교육을 한다니까 이제 가본 적이 있어요. 뭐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지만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지금 <laughs> 그 HACCP 팀장 교육이 도대체 저에게 무엇을 남겼는지 사실 기억도 안 나기도 하고, 뭐 이제 학교 수업 때 그냥 들은 정도의 뭐 수준 말고는 뭐 방금 얘기하셨던 대로 이해도나 이제 이런 게 여러 가지로 부족했고, 저는 회사 들어가서도 사실 그건 충분한데 오히려 반대로 교육이 문제가 아니라 처음에 질문했던 것처럼 해썹과 지엠피의 차이를 알고 있는지, 그 두 개가 어떤 분야에서 각각 적용이 돼야 되는지 이 정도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요거는 그 저희 책 중에 건강기능식품 <laughs> 약일까 독일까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반대로 보면 이게 문제가 대학 교수님들이 실무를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아카데미 쪽으로 가르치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배운 거랑 현 실무랑 너무 많이 갭이 사- 발생돼가지고 이런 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GMP, HACCP 뭐 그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학생들도 구분도 못할 뿐더러 그런 교육적인 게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질문 중에 이제 품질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 이런 것들 질문하셨잖아요. 품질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국은 품질 자체가 올바른 제품이 나오냐 안 나오냐인데, 어떻게 보면 제 기본 삼정이라 그래가지고 정품, 정량, 정위치 이런 게 있어요. 뒤에 뭐 붙으면 칠 에스도 있기는 한데 사실 품질은 삼정을 어떻게 잘 맞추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잘 맞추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리스크 평가를 어떻게 하냐여서 그런 부분들을 잘 평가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리스크 평가에 대한 기준이 결국 법이거든요. 그래서 품질은 어떻게 보면 법이랑 제일 가까워요. 그래서 식품위생법도 봐야 되고 먹는물관리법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식품 등의 표시광고에 대한 법률도 봐야 되고, 동축산 식품은행 표시 기준, 뭐 고시, 훈령, 예규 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법이랑 제일 가까운데 법이 제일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법은 네거티브 법이라 그래가지고 전반적인 규제 사항들을 다 적어놨어요. 너네 너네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했을 경우 어떻게 처분받을 거라는 거 명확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품질은 어떻게 보면 그 법을 잘 지킬 수 있게끔 공장을 계속 현장이랑 싸워야 돼. 현장에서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좀 더 이런 방향성으로 가고 싶어 하지만 품질은 당연히 그 방향성으로 가면 생산성이 높아지는 건 알겠지만 그 생산성을 높아지는 걸 생각하다 보면 결국은 정확한 품질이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법이랑 제일 가까워가지고 그쪽 분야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품질에서는.
여기까지 듣고 이제 다음 질문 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지금 취업 준비하는 사 학년이고 품질 쪽에 관심이 있는데 혹시 현직자 입장에서는 품질 직무에 대해서 어, 어떤지 자세히 이제 듣고 싶고, 그리고 관련해서 도움되는 스펙이나 할 수 있는 어필 아니면은 인턴을 만약에 한다면 어떤 쪽에 인턴이 도움이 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학원은 가는 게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대학원 항상 단골 질문이죠. <laughs> 항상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네.
품질에서 대학원이 필요하다고는 생각은 안 들어요. 사실 대학원을 결국 가게 되는 거는 본인이 그만큼 하고 싶냐 안 하고 싶냐 역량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품질이 무엇을 하느냐는 대기업 채용 공고 보면 그 회사마다 보는 품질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품질 안에서도 우리 회사는 조금 안정에 대한, 안전성에 대한 거를 조금 많이 보는 품질이야 라고 하면 품질 부서가 아예 따로 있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생산이 좀 더 강하다고 하면 생산관리 파트 밑에 품질 파트가 따로 있어요. 채용 공고 자체. 회사 성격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어느 회사 같은 경우에는 품질이 각자 생산하는 파트별로 품질 파트를 따로 뽑아놨어요. 바이오 파트의 품질, 바이오 품질 관리가 있고, 식품 품질 관리가 있고, 다른 무슨 품질 관리, 현장 품질 관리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하고 있는 외부 이제 이런 업체 관리하는 품질 관리가 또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품질 관리는 그냥 명확하게 얘기하자면 우리 회사 리스크 관리 없이 잘 만드는 게 품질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저한테 궁금한 거는 회사 이런 거 도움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채용 공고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리고 요새는 워낙 유튜브에서 잘 돼 있어서 그 회사 품질관리인들이 자기 브이로그를 되게 많이 올려놔요. 기업 차원에서 지원도 많이 해줘요. 왜냐면 우리 회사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 보시면 기본적인 사항들 다 볼 수 있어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 품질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그냥 꾸준히 왜를 생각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지금도 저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식품 음료 신문에 보면 거기서 이제 되게 식품에 관련된 사건 사고들도 많이 올라와요. 그러게 사건 사고들이 올라왔었을 때 내가 지금 저 담당자라면 이 클레임을 어떻게 막아야 되지? 이 클레임 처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이런 사고가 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공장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걸 꾸준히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면 그쪽 관련해가지고 내 직무적인 역량이 되게 많이 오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현장에서 안 터진다는 보장은 절대 없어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언젠간 터져요. 그렇게 터졌을 때 최대한 안 터지게끔 막을 수 있는 역량은 결국 품질관리인의 역량에 달려 있거든요. 백 번 터질 거를 줄여서 한 번만 터지게 만들 수 있는 것도 본인 역량이고, 한 번 터질 거를 백 번 터지게 <laughs> 만들 수 있는 것도 품질관리의 역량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저는 많이 해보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품질관리 관련해서 이슈들은 면접 가보면 회사 중에서는 대놓고 얘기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회사에서 이런 사고 터졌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그러게 물어봤을 때는 결국은 이거에 대한 고민 한 번이라도 있어봤니? 아니면 너가 학생이지만 학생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정도까지 공부가 돼 있어 너는? 이런 질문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에프엠적인 답변도 있을 거고, 회사 입장에서 측면하는 답변도 있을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 하는 측면의 답변도 있을 거고, 되게 다각화되는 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 그러면 학생분들의 이제 다양한 또 질문 들어보았고, 어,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여기 댓글이나 이런 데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고민해보고 다음에 또 참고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함께 해주신 이제 학생분들 각자 저희 녹음 어땠었는지 소감 한 마디씩 해주세요.
지금까지 고, 고민되었던 부분이나 해결되지 못했던 생각들이 많았는데 현직자 입장에서 들으니까 확실히 고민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처음으로 식품 현직자 분들이랑 대화할 수 있었는데요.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 앞으로 어떤 것을 더 배워야 되는지 인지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취업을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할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저 제가 생각했던 고민에 대한 답을 들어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평소에 고민이 있었던 거에 대해서 명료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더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직자분들이 상세히 설명해 주셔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행히 학생분들한테도 유익하고 이제 즐거운 시간이셨다니까 저희도 기분이 좋네요. 제이 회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